잠언 십구 장. 자신의 온전함 가운데 행하는 가난한 자가 입술이 패역하고 어리석은 자보다 나으니라. 또한 지식 없는 혼은 좋지 못하며 발이 급한 사람은 죄를 짓느니라. 사람의 어리석음이 자기 길을 벗어나게 하나니 그의 마음이 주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만드나 가난한 자는 자기 이웃으로부터 나뉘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요 거짓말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많은 사람이 통치자의 호의를 간청할 것이요 선물을 주는 사람에게는 누구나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모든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늘 하물며 그의 친구들이야 얼마나 더 멀리 하겠느냐. 그가 쫓아가며 사정할지라도 그들은 그에게서 떠나가느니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좋은 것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요 거짓말하는 자는 망하리라. 어리석은 자에게는 즐거움이 어울리지 아니하거늘 하물며 종이 통치자들을 다스림이랴. 사람의 신중함은 그의 노를 늦추며 죄과를 눈 감아주는 것은 그의 영광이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표효 같으나 그의 은총은 풀의 이슬 같으니라. 어리석은 아들은 그 아버지의 재앙이요 아내의 다툼들은 계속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산은 조상들에게서 상속받지만 신중한 아내는 주께로부터 받느니라. 게으름은 깊은 잠에 빠지게 하나니 게으른 혼은 줄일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자신의 혼을 지키는 것이나 그분의 길들을 멸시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께 빌려드리는 것이니 그가 베푼 것을 주께서 그에게 다시 갚아 주시리라. 소망이 있을 때 네 아들들을 징계하라. 그의 부르짖음으로 인하여 네 혼은 용서하지 말지니라.
크게 진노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니 내가 그를 구해준다 하여도 다시 구해주어야 하리라. 권고를 듣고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말년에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지만 오직 주의 권고만이 서리라. 사람이 바라는 것은 그의 친절이라. 가난한 사람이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주를 두려워하는 것은 생명으로 이끄는 것이니 그것을 행하는 자는 만족하게 거할 것이요 그는 재앙을 만나지 아니하리라. 게으른 사람은 자기 손을 품에 감추고 자기 입으로 다시 가져오는 것조차 하지 않으려 하느니라. 조롱하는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우매한 자가 각성하리라. 명철한 자를 꾸짖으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자기 아버지를 망하게 하고 자기 어머니를 쫓아내는 자는 수치를 일으키고 비난을 부르는 아들이니라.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들에서 벗어나게 하는 훈계 듣기를 그치라. 불경건한 증인은 심판을 비웃으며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심판은 거만한 자들을 위하여 준비된 것이요 매는 어리석은 자들의 등을 위하여 준비된 것이니라. 잠언 이십 장. 술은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속는 자마다 지혜롭지 못하느니라. 왕의 두려움은 사자의 표효와 같으니 누구라도 그를 노하게 하는 자는 자기 자신의 혼을 거슬러 죄를 짓느니라. 다툼을 그치게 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예이나 어리석은 자는 누구나 쓸데없이 참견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춥다고 밭을 갈지 아니하리니 그리하여 추수 때에 그가 구걸하겠으나 아무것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속에 계획하는 것이 깊은 물 같으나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선함을 선언하나 누가 신실한 사람을 만날 수 있으리요. 의로운 사람은 자신의 온전함 가운데 행하고 그의 후손들은 그로 인하여 복을 받느니라. 심판의 보좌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버리느니라. 나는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였도다.
나는 내 죄에서 정결케 되었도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자가 누구냐? 상해한 저울추와 상해한 되는 둘 다 주께 가증한 것이니라. 아이라 할지라도 그의 행동으로 알 수 있나니 그 행위가 순수한지 또 그것이 옳은지 알 수 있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까지도 모두 주께서 지으셨느니라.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내가 빈궁하게 될까 함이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네가 양식으로 배 부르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않다, 좋지 않다 하여도 그가 자기 길을 가고 나면 자랑하느니라. 금도 있고 루비도 많으나 지식의 입술은 진귀한 보석이니라. 타국인을 위한 보증으로는 그의 옷을 취하고 타국 여인을 위한 담보로는 그를 취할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이 사람에게 달콤하나 후에 그 입은 자갈로 가득 차리라. 모든 목적마다 의논으로 성취되나니 훌륭한 조언으로 전쟁할지니라. 험담하는 자처럼 돌아다니는 자는 비밀을 누설하느니라. 그러므로 입술로 아첨 떠는 자와는 사귀지 말라. 누구든지 자기 아버지나 자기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의 등불은 깊은 흑암 중에 꺼지리라. 어떤 유업은 처음에는 급히 받을 수 있으나 그 끝은 복되지 못하리라. 너는 내가 악을 갚으리라고 말하지 말고 주를 기다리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상해한 저울추는 주께 가증한 것이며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주께로부터 비롯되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거룩한 것을 삼키고 서원한 후에 살피는 자에게는 그것이 덫이니라. 현명한 왕은 악인들을 흩으며 그들 위에 바퀴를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은 주의 촛불이라. 뱃속에 있는 모든 깊은 부분들을 살피느니라. 자비와 진리가 왕을 보호하며 그의 보좌도 자비로 받들어지느니라. 청년들의 영광은 그들의 힘이요 노인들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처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지워버리나니 매는 뱃속에 있는 깊은 부분들을 그렇게 하느니라.